앞으로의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배우죠. 신희수 배우입니다. 네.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. 고맙습니다. 조금 편안해지셨는지 모르겠네요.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앉으셔도.
네, 안녕하세요. 최희서입니다. 어, 저 또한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일 년이란 시간이 정말 빨리 갔다는 생각도 들고요. 하지만 또 일 년 전에 선배님들과 함께 이렇게 상을 받았던 그 순간도 떠오르면서 더 오히려 오늘 또 상 한 번 더 받는 기분이랄까? 더 영광스럽고 더 감사한 마음이 든 것 같습니다. 어, 좀 괜시리 긴장도 더 되는 것 같은데요. 네, 핸드프린팅 잘 해보겠습니다.
네.
저는 대사가 없어도 할 것 같은데요.
아, 진짜요?
네, 제가 사실 그 박정민 씨랑 작품을 세 개나 같이 했는데요. 단 한 번도 작품 안에서 만나본 적이 없어요. 그 항상 다른 세계에 존재하는 네, 같은 작품인데 음, 저희가 단편 영화로 이천십 년에 만났을 때에도 등장인물이 네 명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둘둘 따로 나오는 단편 영화여서 같은 작품에 세 번 출연하면서 단 한 번도 대사를 주고받지 못한 정말 음, 인연인지 인연이 아닌 건지 모르는 <laughs> 제가 너무 좋아하는 동료이자 배우인데 박정민 씨와 이준익 감독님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저는 뭐 어떤 역할이든 하고 싶을 것 같습니다.
음, 그랬죠, 그랬죠. 음, 네. 어, 짓궂은 질문입니다만, 어, 이준익 감독님이 아니고 박정민, 최희서, 봉만대면 어떻게 되나요?
어, 그것도 너무 좋습니다.
오늘 복 받았네요.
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.
네.
<laughs>